롯데공인TV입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경북 영덕군 강구면 금진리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건물 1층은 등기상 제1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1층 소매점 면적은 87.64제곱미터 26.5평입니다. 그리고 2층은 단독주택으로 15평입니다. 본 상가주택 바로 앞에 갯바위 낚시터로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은 눈여겨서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앞에 동해바다입니다. 현재 주인 사장님은 이곳에서 21년 동안 낚시로 고기를 잡아서 순수 자연산 횟집을 운영하셨다고 합니다. 지금은 횟집을 안 하시고 휴게점과 낚시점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횟집을 혼자 운영하기가 너무나 힘들기 때문이죠. 40대에서 50대 젊은 부부나 횟집에 자신 있으신 분 계시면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횟집 아니면 1층에 카페나 편의점을 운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영상은 본 건물 남동쪽 상공에서 북쪽으로 본 모습입니다. 영덕 강구항은 대게로 아주 유명하죠. 3사 해상공원에서 강구항까지 케이블카가 설치되고요. 포항 영덕 간 고속도로가 2024년 개통되면은 여기는 지금보다 더 유명한 관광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영상은 상가 건물 뒤쪽 상공에서 동쪽으로 본 모습입니다. 집 앞에는 동해 푸른 바다가 있고 집 뒤쪽은 울창한 숲이 있어서 공기가 너무 좋고 전망이 끝내줍니다. 바닷물로 도로 지하로 급수하여 수족관에 직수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 건물의 장점은 상가 도로 쪽 전면 폭이 길이가 20m나 됩니다. 그래서 점포를 두 개로 나뉘어도 되고 하나로 해도 되겠습니다. 지금은 휴게실과 낚시점을 사장님 혼자서 운영하시기에 너무 힘이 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매도를 하신다고 하네요. 1층 점포 전면 모습입니다. 담배포도 있습니다. 점포 앞에 인조잔디를 시공하여 눈이 시원합니다. 휴게점 앞에 수족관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휴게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휴게점 내부 모습입니다. 옆에 낚시점과 나무 칸막이로 시공되어 있고 언제든지 틀 수가 있습니다. 아이스크림과 커피, 라면, 담배 등을 판매하고 계십니다. 중간에 긴 테이블이 있고 좌측에 개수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1층 화장실이 있습니다. 휴게점 맨 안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그다지 크지는 않습니다. 본 건물은 건축한 지 2년 된 건물로 아직도 신축 건물입니다. 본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 2021년 3월 23일입니다. 휴게점과 낚시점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취사도구와 대형 냉장고가 안쪽에 있고요. 여기는 낚시점입니다. 각종 낚시 도구가 가지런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바다 낚시에 필요한 물건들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바다 낚시는 뭐니 해도 손맛과 입맛을 즐겁게 해주죠.
1층 점포 안에서 바라본 바다 view입니다. 이 점포는 장점이 점포 앞에 국유지, 즉 도로를 약 6평 정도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건물 오른쪽에 여기는 작은 텃밭이 있습니다. 파와 상추, 쑥갓도 심어 놓았네요. 앞에는 창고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현관 입구에 대형 신발장이, 일체형 신발장이 있습니다. 3단 슬라이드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문 열고 들어서면은 거실입니다. 거실 벽체는 원목 자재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 방향은 동남향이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합니다. 안방이 있고요. 오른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2층 안방입니다. 안방 안쪽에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서 본 바다 view가 아주 멋집니다. 2층 주방 싱크대는 일자 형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2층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깔끔하네요. 여기는 주방 옆에 세탁실 겸 보일러실, 다용도실입니다. 꼭 필요한 공간이죠. 안쪽에 세탁기가 놓여져 있네요. 주방의 취사는 LPG로 합니다.
거실 앞에 베란다가 있는데요. 바다 view가 정말 환상적입니다. 베란다로 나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거실 앞에 베란다입니다. 베란다에서 본 바다 view가 정말 끝내줍니다. 여기 베란다에서 삼겹살 구워 먹기도 좋겠습니다. 환상적인 바다 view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 밑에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경북 영덕군 강구면 금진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51평이고 건물 전용 면적은 41.5평입니다. 거래형태는 매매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21년 3월 23일입니다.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60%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1층은 소매점이고 2층은 주택으로 방 한 칸, 거실, 주방, 욕실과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를 사용합니다. 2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 옆입니다. 건물 구조는 1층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 2층은 경량철골 구조입니다. 매매 가격은 6억 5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경북 영덕군 강구면 금진리에 위치한 상권 좋은 상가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